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대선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양파인데요. 양파는 우리가 아주 자주 사용하는 식물이기도 하죠. 양파는 뭐 이렇게 보시면 줄기가 비대해져서 지하에서 비대해지죠. 생긴 구근형 어, 그런 부분을 우리가 먹고요. 위에 이제 줄기가 있고 잎이 있죠. 잎안은 뭐 비었다는 거는 전부 다 아실 겁니다. 파랑 똑같아요. 자, 학명은 Allium cepa, capa죠, cepa. 이건데 allium이 부추속인데 이거랑 똑같은 게 이제 마늘도 allium 속입니다. 약용 부위는 아까 말씀드렸고 양파 종류는 세 가지예요. 어, 이런 노란색 우리나라에 많죠. 그리고 보라색, 하얀색 이런 세 가지로 나뉩니다. 맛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이런 어, 갈색인가요? 갈색은 좀 매운 편이죠. 그래서 요리에 많이 쓰이고 어, 더 순한 편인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 요리보다는 그냥 생식으로 먹는 그런 양파로 쓰입니다. 이게 양파에서 쭉 올라온 꽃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고요. 보통 가을에 심어서 봄에 수확하는 이년생 식물인데 아시아 원산이지만 전 세계에서 재배합니다. 이거는 어, 이집트 피라미드 건설을 할 때 양파와 마늘을 그 인부들한테 제공했다는 기록이 있는 거로 봐서 거의 뭐 한 오천 년 정도 우리가 이용을 해온 것 같습니다. 잎은 줄기하고 유사하지만 짧고요. 꽃은 어, 칠월, 그러니까 유월에서 팔월 사이에 이렇게 백색으로 어, 개화하고 열매는 또 작은 구근이 위에 열리게 돼 있습니다. 효능은 뭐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이죠. 이것도 구충제, 방부제, 진경제, 이뇨제, 거담제, 위장제, 강정제 이런 형태로 하는데 어, 양파를 주스 형태로 먹으면 이뇨와 거담, 그러니까 어, 장애, 아, 어, 신경하고 피부막, 내, 내부막이죠. 이뇨나 거담 같은 경우는. 그런데 도움이 되고요. 어, 이게 살균 효과도 있어서 위장관 부패를 중지시키는 어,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혈압 저하나 심장 강화, 성기능, 성기능 회복은 그냥 일반적인 건 아니고 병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에 회복시켜준다는 얘기고요.
속쓰림이나 가스통을 완화. 가스통 완화하는 건 아마 위장관 부패를 어, 줄이는 거랑 관련이 있을 겁니다. 안에 있는 어, 나쁜 균이 어, 부패를 시키죠. 우리가 부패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소화라고도 하기도 하고 혹은 발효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그게 좋은 균, 그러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부산물을 만드는 거는 발효라고 부르고 독성을 나타내는 경우는 부패라고 부르죠. 그리고 우리가 직접 쓴 거는 소화라고 부르는 그런 거를 완화시켜준다는 얘기가 되고요. 속쓰림은 위장에 도움이 되니까 똑같은 이야기가 될 겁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생으로 빵과 같이 그냥 먹긴 좀 어렵고 어, 좀 매운맛이 있으니까요. 빵과 같이 잘라서 섭취하면 됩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쉬었거나 기침에 어, 꿀을 넣어서 만든 즙을 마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상처에 바르면 외용으로 그런 경우도 진정시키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어, 보시면 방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이 그림은 꽃을 확대한 내용입니다. 꽃이 보신 분이 별로 없을 거예요. 저도 양파를 키워보질 않아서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사용법은 주스로 만들어 가지고 먹는 방법이 있는데 하루 어, 서너 번, 많이도 필요 없어요. 한 티스푼 정도면 되고요. 냉추출하는 방법은 쉬워요. 물 한 컵에 양파를 다져가지고 스물네 시간 우리면 되니까 기억하기도 쉽죠. 어, 우린 다음에 거려, 걸어서 양파는 뭐 조리용으로 쓰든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고, 어, 냉추출한 것은 하루에 반컵 정도를 마시면 됩니다. 다리기는 어, 똑같이 다, 다진 양파를 어, 대신 똑같은 다진 양파만큼의 물을 넣고 반으로 줄여, 졸여서 하루에 한 스푼, 조금 많죠? 그걸 음용하면 됩니다. 이 그림은 어, 양파 밭이에요. 밑에 조금씩 양파 구근이 보이죠? 이 분은 백팔십일 번에 제가 정리를 했고요. 제가 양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제일 많이 어, 양파를 재배한 나라가 중국이래요. 그건 뭐, 어, 당연한 거죠. 중국이나 인도가 항상 재배 일, 이 위를 하니까. 그리고 또 많은 재배를 하는 나라가 일본. 일본도 뭐 놀라운 건 아니고 한국. 한국도 뭐 그런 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어, 말라위라는 말리, 말리라는 나라가 삼 위더라고요. 한국이 사 위고 거의 비슷합니다만 이, 삼, 사 위는. 그래서 왜 그런지 궁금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게 서아프리카의 내륙국인데 거기서 양파를 많이 먹는 것 같지도 않고 한국이나 중국에서는 양파를 많이 먹죠. 일본도 많이 먹고요. 그런데 왜 거기에 그렇게 많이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양파는 우리 아들이 대안학교 다닐 때 어, 수확을 하러 하루인가 이틀인가 도와주러 간 적이 있었대요. 근데 되게 일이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어쩌면 거기가 일이 힘들어서, 그러니까 인건비가 싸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은 해보고요. 양파는 몸에 좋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싸면은 사다가 어, 뭐죠? 김치 담글 때 먹거나 아니면 피클로 만들어 가지고 오래 먹습니다. 이게 한 달 이상은 보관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까지는 그냥 생으로 요리든 뭐든 하시면 되시고요. 한 달이 넘을 것 같으면은 피클이나 김치 형태로 담궈서 어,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